스팀덱으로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컨트롤 하는 법입니다. 저는 플스5로 했는데 플스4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 가능하고요. 아주 아주 간단하거든요. 한 번만 내 플스랑 연결 설정해 놓으면 다음부턴 계속 바로바로 리모트 플레이로 스팀덱 들고 다니면서 소파, 침대 같은 데 누워서도 하고 네트워크 속도만 잘 나오면 집 밖 어디서나 이 따끈따끈 triple A 플스 게임들을 한결 편하게 쾌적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. 내가 플스가 있는데 스팀덱을 샀다? 그럼 주저하지 말고 일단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리모트 플레이 연결 시작하려면 우선 플스5 켜주시고요. 우상단 설정에서 시스템 리모트 플레이. 리모트 플레이 한 번도 안 하셨던 분들은 여기 이 부분이 활성화가 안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눌러서 켜줘야 리모트 플레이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플스는 끄지 말고 그대로 두고 스팀덱으로 넘어와서 스팀 버튼 누르고 전원에 있는 데스크탑 모드로 전환 실행합니다. 참고로 이 데스크탑 모드에서는 스팀덱에 마우스랑 키보드 연결해서 쓰시면 스틱이나 trackpad로 입력하는 것보다 신속하게 끝낼 수 있고요. 여기 Discover 앱 열어서 CHIAKI, 치아키 앱을 찾아서 설치해줍니다. 아직 스팀OS에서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 공식 앱은 지원하지 않아서 능력자들이 찾은 최고의 대안이 이 치아키인데 역시나 공식 앱 못지않게 쾌적하게 잘 돌아가더라고요. 이제 이걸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여길 더블 클릭해서 내 콘솔을 등록할 수 있거든요. 저는 플스5니까 PS5에 그대로 냅뒀는데 플스4 쓰실 분들은 여기서 위에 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 PSN 계정 아이디랑 핀을 입력해서 연동시킬 건데 일단 이 PSN 계정 아이디는 우리 로그인할 때 쓰는 아이디는 아니고 변환된 코드를 찾아줘야 됩니다. 영상 아래 더보기에 남겨놓은 링크 들어가면 trinket이라는 코드 구동 사이트 스크립트가 뜨는데요. 여기서 이 부분 있죠? 이 세 줄짜리 링크를 전부 드래그해서 복사, 새 창 열어서 붙여넣기 해서 들어가면 PSN 로그인 창이 열리고요. 여기서 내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하면 이렇게 redirect라고 나오는데 여기 바뀐 웹 주소 이걸 복사해서 trinket 스크립트로 넘어와서 여기 하라는 대로 이렇게 붙여넣고 엔터 치는 건데 이게 한 번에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새로 고침 한번 한 다음 그대로 다시 붙여넣고 엔터. 그럼 여기 쭉 내 정보가 뜨면서 맨 아랫줄에 우리가 필요한 계정 아이디 코드가 뜹니다. 이제 이걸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어 주시고요. 다음으로 그 아래 핀은 내 플스에서 볼 수 있거든요. 아까 켜놓은 플스로 돌아가서 설정, 시스템, 리모트 플레이 여기 그대로 있으면 여기서 둘째 줄에 있는 기기 등록하기 누릅니다. 이제 여기 나오는 번호가 아까 핀에 들어갈 숫자거든요. 이렇게 제한 시간 안에 입력 안 하면 다시 나갔다가 들어와서 새로 나오는 번호 스팀덱 치아키에 입력하면 됩니다. 저도 영상 만들면서 하느라 제한 시간 못 맞춰서 이렇게 새 번호 받아서 넣었고요. 그럼 이제 register 눌러서 등록, 성공적으로 등록됐다고 나오면 다 된 겁니다. 이제 OK 누르고 나가보면 여기 상태가 레디라고 돼 있고요.
시작하기 전에 설정 한번 잡아주고 갈게요. 오른쪽 위 톱니바퀴 아이콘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Action on Disconnect, 이건 이제 치아키랑 플스 연결을 끊었을 때 플스를 자동으로 수면 모드에 들어가게 할 수 있는 건데 전 그때그때 수동으로 선택할 수 있게 Ask로 냅뒀고, 그리고 나서 해상도는 1080p까지도 되긴 하지만 스팀덱이 1280, 800 해상도라 더 올릴 필요 없이 이것도 기본값 720에 둘 거고요. 올려봐도 별 차이 없더라고요. 딱 하나 바꿔줄 게 여기 Audio Buffer Size라고 있거든요. 이게 이제 기본값은 9600으로 돼 있는데 그냥 두면 플레이 중 게임 사운드가 많이 끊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만 2배로 늘려서 19200으로 해주면 끊김 현상이 꽤 완화가 되니까 이렇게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 됐으면 창 닫아주시고요. 이 네모칸 위에서 더블 클릭만 해주면 짜잔! 낯선 스팀덱에서 익숙한 향기가. 전 플스 리모트 플레이는 이걸로 처음 해봐서 플스 패드 아닌 걸로 이 화면을 보고 움직이는 게 이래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기분 참 묘하더라고요. 자, 이걸로 스팀덱의 설치 연결은 다 된 건데 데스크탑 모드 말고 스팀덱 켜자마자 바로 할 수 있도록 게임 모드에서 나오게 라이브러리 추가까지 해보겠습니다. 치아키 잠깐 끄고 다시 바탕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시작 버튼 Games, 치아키 위로 마우스 커서 옮겨서 우클릭 후 Add to Steam 눌러줍니다. 그럼 이제 자동으로 스팀 라이브러리에 들어가거든요. 잠깐 기다렸다 스팀 실행해서 확인해 봅시다. 여기 치아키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죠. 기왕 들어온 김에 알아보기 쉽게 그림도 좀 넣어줄까요? 이런 아이콘이나 배너, 여기 들어갈 이미지는 이제 SteamGridDB라는 사이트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링크 아래 더보기에 남겨놓을게요. 여기서 치아키 검색하면 나오는 치아키 리모트 플레이 클라이언트 클릭. 그럼 이렇게 쭉 유저들이 올려놓은 artwork들이 뜨는데 이 중에 마음에 드는 포스터 이미지 하나 골라서 이렇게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아줍니다. 저장 경로도 원하는 곳으로 들어가서 세이브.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아이콘도 받으면 좋겠죠. 이제 스팀 라이브러리에 하나씩 넣어줄 건데요. 이름부터 이렇게 좀 통일을 시켜주고 한 곳에 잘 넣은 다음 아까 라이브러리 치아키 위에서 우클릭, 여기 빈 상자 더블클릭, 경로 찾아가서 아이콘 선택. 그 다음에 포스터는 여기 위에 홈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 게임들 쭉 나오거든요. 여기서 치아키 찾아서 우클릭, 관리, 맞춤 artwork 설정. 이번엔 여기 포스터 이미지 저장한 거 눌러서 ጧ! 아트까지 다 끝났습니다. 참 쉽죠?
이렇게 해놓으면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게임 모드에서 봤을 때 기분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럼 노동은 여기까지, 게임 모드로 즐기러 가보실까요? 방금 한번 실행을 해줘서 켜자마자 앞에 딱 보이실 건데 나중엔 라이브러리, 비스팀 게임 분류에서 찾을 수 있고요. 실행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키 매핑 한 번만 하고 가실게요. 오른쪽에 컨트롤러 모양 눌러서 컨트롤러 설정 들어가 보면 현재 레이아웃이 카메라 조작 기능이 있는 게임패드 이렇게 기본값으로 돼 있을 텐데요. 이걸 눌러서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정밀 카메라 조준 기능이 있는 게임패드라고 있습니다. 일단 이걸로 바꿔주신 다음 우측에 레이아웃 변경 누르고 밑에 trackpad로 가서 오른쪽 trackpad 동작 중 R클릭, 이걸 이 마우스 탭에 있는 왼쪽 마우스 클릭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 아래 왼쪽 trackpad 동작을 단일 버튼으로 해서 L클릭을 키보드 탭에 ESC 키로 연동해줍니다. 이게 ESC가 듀얼센스 가운데 있는 PS 버튼에 해당하는 거라 스팀덱 왼쪽 trackpad 클릭하면 PS 버튼 입력되게 바꿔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PS 버튼 위에 자리한 터치패드 있죠? 플스에 이거 눌러서 맵 보는 게임이 많아서 꼭 필요한 입력인데 스팀덱 앞쪽엔 딱히 남는 버튼이 없어서 전 이건 후면 버튼으로 매핑을 해놨거든요. 맨 위에 버튼 탭으로 가서 아래로 좀 내려오면 이렇게 back grip 버튼들 있죠? 이 중에 아무거나 편한 걸로 하면 되는데 전 L4 여기다가 듀얼센스 터치패드 클릭에 해당하는 키보드 T키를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. 아쉽게도 터치패드 쓸어내리기 기능은 아직 스팀덱에서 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게임에 따라서 좀 불편할 때도 있는데 그래도 아스트로 플레이룸 같은 거 아니면 이 쓸어내리기를 필수로 써야 되는 게임은 아직 못 봐서 그럭저럭 문제없이 즐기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끝! 플레이 누르면 치아키가 실행되는데 여기 이렇게 등록해놓은 기기가 나오죠. 오른쪽 trackpad로 마우스 커서 움직여서 더블 클릭하거나 터치스크린 되니까 손가락으로 콕콕 찍어주셔도 되는데 참고로 두 번 누르면 가끔 이게 잘 안 눌릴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한 서너 번 계속 클릭해 주시면 역시 스팀덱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시작 버튼, 미디어 버튼 다 똑같이 쓰면 되고 여기에 스팀덱 편의 기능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그 점점점 버튼 누르고 배터리 탭에서 프레임을 낮추거나 하면 배터리 절약해가면서 더 오래 즐길 수도 있고요. 이제 다 하시고 나가실 땐 왼쪽 trackpad 클릭, 이 PS 버튼 눌러서 플스 꺼주셔도 되는데 그럼 다시 플스 켤 때까지 리모트 플레이를 못하니까 그보다 좋은 방법은 일단 스팀 버튼 누르시고요. 그럼 여기 창 전환 이쪽에 치아키 스트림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X 버튼 눌러서 창 닫기를 하면 이렇게 플스를 수면 모드로 가게 할 건지 나오거든요. 여기서 No를 눌러주면 플스 본체에서 자체적으로 수면 모드 들어가기 전까진 계속 켜놓은 채로 언제든지 이어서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른 스팀 게임으로 넘어가려면 다시 스팀 버튼 눌러서 깔끔하게 종료. 처음엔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몇 번 해보니까 금방 적응되더라고요.
끝으로 소니가 권장하는 리모트 플레이 네트워크 환경이 up 다운로드 속도, 그러니까 플스랑 스팀덱 양쪽 다 최소 5Mbps, 최상의 퍼포먼스 보려면 15Mbps라고 하니까요. 속도 안 받쳐주는 곳에선 잘 안 돌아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세요. 여기까지 스팀덱으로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하기, 보면서 따라하는 북미통 튜토리얼이었습니다. 이외에도 스팀덱으로 게임 패스하기, 에픽게임하기 등등 스팀덱 200% 뽕 뽑는 꿀팁들 채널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서 새로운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세요. 그럼 금방 또 알찬 정보, 통큰 재미 한가득 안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노세요들.